저희 비싼 등록금 내고 학교 다닌 죄밖에 없습니다. 그 죄를 왜 구재단도 아니고 저희 대학이 물어야 되는 겁니까? 저희 대학 없애면 삼백삼십삼억 받아낼 수 있습니까? 절대 받아낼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대학 아직 폐쇄되면 안 됩니다. 아직 삼백삼십삼억 받을 자신도 없으면서 폐쇄시키지 말아야 된다고 교육부에게 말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저희 학생들 돈 부족해서 기자재도 제대로 못, 실습 기자재도 제대로 마련하지 못하고 좋지 않은 환경, 새는, 비 새는 교실, 그런 것에서 지내고 있습니다. 저희 부디 서남대 정상화 될 수 있게 꼭 도와달라고 대통령님과 교육부에게 간청하고 싶습니다.
지금 남원의료원이라는 종합병원이 있습니다. 도립병원이고 시설도 웬만한 종합병원 못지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종합병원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왜 주말에 아프면, 아이들이 아프면 광주다, 전주다 어렵게 어, 아픈 애가 아프, 아파서 울고 있는데 보채했는데 어, 아이, 아이가 우는 그런 절박한 심정을 갖고 가까운 남원의료원을 놔두고 오 분, 십 분이면 되는 남원의료원을 놔두고 왜 삼십 분, 사십 분, 한 시간이나 걸려야 되는 전주나 광주로 달려가야 되겠습니까? 서남대가 정상화 된다면 서남대 학생들이 서남대 의과를 졸업하고 어디로 가겠습니까? 아마도 서울, 경기 그쪽으로도 가긴 갈 겁니다. 하지만 정상화된다면 서남대를 졸업한 의과대 학생들이 조금이나마 서남대에서 졸업하고 지역에 봉사하는 마음이 조금이라도 있다면 남원의료원으로, 남원의료원에서 스카웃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좀 외지? 아, 그러니까 약간 멀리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접해보지 않아서 딱히.
조금 조금 떨어져 있죠.
네, 아, 떨어져 있어가지고 막 접해본 적도 없고 그래서 그냥 아무 생각이 없어요.
동암동하고 좀 예, 예.
네.
그러면
그냥 남원에서 없어진다고는 하는데
피부에 좀 덜 와닿는다?
네.
어, 저는 남원에서 태어나서 남원에서 계속 살고 있는데요. 이제 저희 아이들도 남원에서 학교를 다니고 있고 하니까 솔직히 지역에 대학을 두고도 멀리 타지로 학교를 보낸다는 게 좀 마음이 아팠어요. 그리고 어, 지금 큰애가 대학교 이 학년을 다니고 있는데 솔직히 저는 서남대를 보내고 싶었거든요. 근데 남원 사람들조차도 막 서남대를 정말 좀 너무 뒤처지고 교육 환경 안 좋고 이런 대학으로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근데 보내고 싶었는데 아이가 자체가 서남대를 싫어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아이의 고집을 못 꺾고 설득을 못 시키고 이제 타 지역으로 학교를 보냈습니다. 근데 솔직한 마음은 정말 이제 작은 애가 있어요. 이제 지금 고이인데 내년에 대학을 가잖아요. 지금 누누이 말을 해요. 서남대가 정상화되면 너는 서남대 가자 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왜 옆에 우리 지역 진짜 우리 남원 사람들이 서남대를 아끼고 사랑해야지 왜 남원 사람들이 서남대를 무시하고 왜 그렇게 등한시 생각을 하냐고요. 그러면 좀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우리가 먼저 사랑을 하고 우리가 자부심을 가지고 해야 따, 타 지역에 있는 아이들도 유치를 하고 그럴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진짜 근데 진짜 서남대가 정상화 됐으면 좋겠는데 안타깝네요. <laughs> 작은 아이까지 다른 지역으로 또 보내게 될 것 같은 그런 불안감. 제가 그랬어요. 만약에 네가 어, 분, 분리를 하고 싶으면 부모에게서 떨어져 나가고 싶으면 네가 남원의 서남대를 가도 내가 너한테 원룸을 얻어주겠다라고 했거든요. 그렇게 해서라도 진짜 서남대를 보낼 수 있으면 보내고 싶은 마음이에요. 그러니까.
서남대는 지금 생긴 지가 이십육 년 흘렀습니다. 남원 지역에서 그 서남대가 교육의 중심지로 우뚝 서야 되는데 지금은 비리, 부실 대학교가 되었습니다. 그것은 전적으로 교육부의 책임이 있다고 봅니다. 어, 대학교, 사학대학교 관리는 교육부에 있는데 그것을 인수자에게 삼십삼, 백삼십삼억을 이렇게 인수자가 가져가려는 부당한 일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서남대는 지금 삼육대안, 서울 십 대안이 반려됐는데 교육부에서 그 안을 다시 재검토해서 삼백삼십삼억이 인수자의 부담 말고 그 횡령자나 교육부에서 책임지고 어, 다시 서울시립대에서 어, 하는 안을 저는 서울시립대가 어, 서남대를 인수했으면 합니다. 그게 남원을 발전을 위해서 또 어, 문재인 대통령이 말한 지역 균형 발전에도 어, 맞다고 봅니다.
지금까지의 일련의 과정을 보면 이건 전부 교육부의 적폐라고 생각해요. 교육부가 오랜 관행을 갖다가 바꾸지 않고 국민에 의해서 뽑힌 문재인 정부인데도 불구하고 이전 정권에서 행해왔던 그런 관행을 그대로 유지한다는 것은 적폐라고 생각하고 반드시 청산해야 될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떻게 특정 범죄자 한 명으로 인해서 특정 지역 주민들과 대학교 학생 그리고 서남대 구성원들이 피해를 보고 고통을 받고 행복하지 않다면 이게 헌법에도 분명히 위반되는 내용입니다. 헌법에 보면은 우리 십 조에 보면은 모든 국민은 행복을 추구할 권리를 가진다고 했고 국가는 개인이 가지는 기본적 인권을 보장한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의 상황을 보면은 이 남원의 주인은 남원 시민이고 서남대학교의 주인은 서남대 학생인데 이 국가가 아주 잘못된 정책을 펼치고 있다고 생각하고 반드시 이 부분은 교육부의 적폐이기 때문에 교육부 적폐를 청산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 남원 시민으로서 저는 뭐 이왕이면 서울 시립대 가면 좋겠지만 여건이 안 되면 어느 학교가 됐든 일단 폐교만큼은 안 갔으면 좋겠어요.
현재 수많은 재단에서 다시 투자를 하고 싶어 합니다. 서남대를 인수를 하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인수를 한다는데 폐교가 웬 말입니까? 폐교가 돼버리면 인수하고자 하는 사람들도 허, 허망해질 뿐더러 우리 남원의 심장을 빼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서남대를 정상화시키고 폐교를 막아내야 됩니다. 지금 항간에 들리는 서남대 폐교는 기정사실이 아닙니다. 교육부에서 우리의 힘을 흐트러뜨리기 위해서 계속 언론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서남대는 폐교가 되지 않았습니다. 지금도 한남대학교에서 인수 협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폐교 반대를 외칠 때, 교육부의 꼼수를 막아낼 때, 그리고 청와대에 전화를 할 때 우리는 서남대를 지켜낼 수 있습니다.
지금 이대로 가면 폐교예요. 완전히 폐교야. 그리고 의대를 서로 따가려고 말이요. 각 대학에서는 경쟁 입찰을 하고 지금 있는 상황이라. 그런 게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은 첫째, 남원에 있는 정치 리더를 하고 있는 국회의원. 국회의원은 뭐예요? 잠자고 있어요? 국회의원, 도의원들 둘, 그 다음에 시의원 열일곱 명인가 뭐, 그 다음에 시장부터, 그 다음에 교육장, 뭐 이런 그 리더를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앞을 서서 전 시민한테 권리 대회를 열어서 청와대 아니면은 저 교육부 여기를 가서 말이요, 면담 요청을 에, 국무총리부터 대통령까지 면담 요청을 해야 해요. 우리가 권리 행사를 해서 자기네를 지지해 줬으니까 우리도 요구할 권리가 있어요.